어, 당신은 강남에서 만났던 그분이군요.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.
너도 여기에 온 건가, 오세린? 왜 여기까지 온 거지?
그게 말이죠. 저는 지금 외부 차원에 있는 차원종들의 정신을 장악하려고 하는 중이에요. 아직까지는 큰 성과가 나오지 않았지만요. 저, 저기, 그런데 말이에요. 요즘 잠을 자면 계속 이런 꿈을 꿔요. 죽은 줄 알았던 아스타로트가 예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부활해서 다시 강남을 침공하려고 한다는 꿈을 말이에요. 그 꿈속에서는 당신과 제가 힘을 합쳐서 강남을 지켜냈죠. 근데 이 모든 내용이 너무나 생생했어요. 마치 직접 겪기라도 한 것처럼요. 그래서 말인데, 혹시라도 그런 일이 정말 있었던 건가요?
그건 그저 꿈일 뿐이다. 나는 강남을 지켜낸 적이 없어. 강남을 지켜낸 건 클로저들이다. 그리고 너도 그 클로저 중에 한 명이지. 그러니 그런 꿈에 휘둘리지 말고 자부심을 가져라.
그렇게 말씀해주셔서 고마워요. 하지만 그래도 자꾸만 마음에 걸리네요. 아무튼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. 오세린이에요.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. 그럼 계속해서 탐사를 진행해주세요. 저도 힘내서 계속 정신장악을 시도해볼 테니까요. 아까 전에 말씀드린 꿈속에서 저는 아주 강력한 차원종의 정신까지도 장악할 수 있었어요. 그 꿈이 현실이 될 수 있게 노력해보겠어요. 탐사.